아, 갈 때 사갈까? 해나죽 갈 때?
그래. 해나도 먹고 싶을 거 아니야.
<clears throat> 그래. 두 개 사가자.
기겁하잖아.
그래서 해나 한번 줘보자. 헤이비다. 헤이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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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비. 해나, 이거 간장게장이다.
오, 어디서 샀어?
우리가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해나랑 경인 형님 주려고 우리가 샀어.
우리가 어제 먹었는데 코마트에서 샀는데
코마트에서?
우리가 어제 사 먹어봤거든, 어제?
코마트에서 파는구나. 그래?
근데 이게 하나에 11, 2불밖에 안 해.
어? 왜 이렇게 싸?
근데 꽃게 하나 들어가 있어. 근데 별로 크진 않거든? 근데 진짜 막 알 같은 거 있지?
오, 진짜?
그런 거 꽉 차 있고.
큰가 보네, 하나인데도?
어.
손이 엄청 많아.
나도 그 공홈에서 샀으면은 30만 원 샀는데
<laughs> 이미 잘 있었어?
무슨 가방 샀어? 무슨 가방 샀어?
이게 뭔데 이걸 206불이나 주고 사냐고. 이거 카메라 값이야.
No, 원래 240불인데 나 때문에 204불.
맞아.
240불짜리야 이거.
응.
하, 진짜.
잘 들어봐. 내가 어떤 쿠션을 발랐어.
왜 해나 왜?
그 다음에 어머님한테 어머님 이거 커버가 잘 되는 것 같아. 그랬더니 어머니 보시더니 해나의 피부과 가야겠다. 한국 가서 피부과 좀 가. 이러시는 거야.
어.
근데 그 전에 얼마 전에 우리 오빠가 내가 오빠 나 지금 내가 모공이 크잖아. 그래서 모공이 잘 커버되는 것 같아.
응.
그러니까 우리 남편이 아, 해나 얼굴이 더럽네. <laughs> 내가 여기 기미가 많다고 나보고 아, 해나 얼굴이 더럽네 이러는 거야.
<laughs> 더럽네 뭐야. 어. 그래, 너 기미가 있어.
그래서 내가
아니 근데 너 피부는 좋은데 해나?
나쁘지 않지?
어.
뭐 발랐지 지금 살짝. 근데 하여튼
어, 피부 좋아 보이는데?
가르는 거야.
뭘 가려 너?
아니 하여튼 그냥 그랬어. 그래서 내가 안 되겠다.
응, 응.
나 이제 모공에 신경 써야겠다. 그랬더니 우리 오빠가 원래 이런 거 비싼 거 잘 안 사주거든?
어.
나보고 모공 좀 케어하라고 이거 사래. 그래서 나 기분이 안 좋은 거야.
어.
왜?
왜?
얼마나 내 모공이 크면 이런 거 나보고 쓰라고 하지?
좋은 거지. 사줬잖아.
아이씨, 되게 부담스럽다. <laughs> 이만큼 돈 썼는데 막 돈값 안 한다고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그래서 되게 스킨에 좋대.
거기에 캐비아가 들어가 있다고? 그 우리 먹는 캐비아?
캐비아 물. 어때? 나는 매트를 좋아하거든? 근데 얘가 너무
로우에서?
어, 나도 왼쪽이 더 좋은 것 같긴 해.
여기가 왼쪽이 오빠는 그치?
이거는 조금 커버력도 좀 낮아.
맞아. 커버력이. 어머, 깜짝이야.
확실히 차이가 나긴 해.
나 뭐가 쑥
아무튼 저번 주에 계속 집하고 그다음 debit card 만들고.
잘 만들었어?
근데 잘 만들었어. 핸드폰 번호 만들고.
행복했다고요. 너무 sweet해.
아. 자막 쓰고.
그리고 이제 자막도 내가 안 써. 이게 AI 하는 거 있거든.
맞아요.
그래서 그거 하고 썸네일은 다은이가 만들고.
혁진이 오빠도 한번 해봐.
오빠 입이 너무 좋아. 입이 거의.
하나 나.
너 옛날부터 그 얘기 맨날 했잖아, 나한테.
이비 이비.
나중에 딸 나오면 거의.
오.
육포, 육포?
이게 다, 이게 얘가 지금 하는 거 벌써 반응 온다.
와, 오.
이게 자기보다 서열이 높은 사람 건 입에서 안 가져가고 낮다고 생각하면 가져간다고.
응, 응, 응. 어, 어.
그래서 너 건 절대 안 가져가고.
당연하지. 앉아.
오, 진짜 안 가져가. 헉! 헉! 진짜 안 가져가. 헉! 어머, 진짜.
오, 입만 반자시네.
어머, 안 가져가. 나 찍어줘봐, 다은아.
알겠어. 학주이 오빠가 바로 앙 하고 가져갈 것 같은데?
야, 형.
더 내려가야 돼요, 입이가.
더 내려가야 돼.
응, 응, 이거요. 안 가져간다. 안 가져가고.
아, 멈췄어.
<laughs> 이거 진짜 형 거 가져가면 진짜 진짜로?
응, 아니야.
과연?
아니 왜 진짜 형 왜 그런 거야? 형 이 씁쓸한 표정. 이비.
입이. 나 입이 너무 귀엽다.
뭐 귀여운 디저트 같은 거 좋아하니까 다운타운 쪽에 가서 그런 데 좀 가자.
그래. 해나 지금 먹는다고?
넹.
이렇게 한 마리가 들어있는 거야?
응.
응, 끝.
Oh, it's not even broken up.
어.
야, 그렇지, 그렇지.
과연 알이?
오.
이야.
이거 장 실화냐?
그니까.
꿀딱꿀딱. 어머 어머 어머. 갑자기 눈이 떠졌어. 나 약간 장님이 갑자기 눈 뜬 것 같아. 심봉사 같아 지금.
우리 해나 밥을 잘 못 먹었구나. 응.
내가 실은 졸린 게 아니라 배가 고팠던 건가? <laughs> 일단 이거 한 입을 먹어봐.
어.
진짜 맛있다.
맛있어?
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 아니, 나 게장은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
야, 괜찮지?
Maybe it's my turn now.
안 돼!
<laughs> 형 안 먹어? 형은 찍어도 돼.
과연?
오빠, 우리 남편 어떤 반응을 기대해야 돼.
근데 안 매운데?
맛있네, 엄청.
맛있지, 해나야? 진짜 좋아해. 너무 보는 내가 뿌듯하네.
진짜 맛있다.
응.
어. 맛있어?
우리 해나가 싹싹 바른.